번지소프트의 새로운 탈출 슈터 게임 마라톤 시리즈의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에, 이 게임 현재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플레이 테스트에는 참가하지 못했지만 예전부터 뉴스 단신으로 소식을 전하던 게임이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을 모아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신작 게임 마라톤, 저저번 주쯤에 엠바고가 풀렸습니다. 실제 close test에 참여한 유튜버와 스트리머들이 자신들의 소감 영상을 많이 올렸고 현재도 close test 버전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정식 출시 날짜도 공개가 됐습니다. 올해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에 출시 예정으로 공지가 됐어요. 출시까지 반년이 안 남은 상황인데 왜 벌써부터 논란인가? 게임 외적인 요소뿐 아니라 게임 그 자체에도 논란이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번지소프트, 이름만 나와도 아실 분들은 다 아시는 게임 개발사입니다. 어떤 회사냐? 엑스박스를 대표하는 게임인 헤일로 시리즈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요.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독립한 이후에는 라이브 서비스 에프피에스의 성공작인 데스티니 시리즈를 장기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번지소프트는 이천이십일 년 어느 한 회사의 게임을 publish 해줬는데요. 그 회사는 소니 산하의 인큐베이터 스튜디오의 일부였습니다. 당시 번지소프트는 데스티니 시리즈로 라이브 서비스 게임의 경험이 있었고 번지소프트에서 여기로 이직한 사람들이 많았기도 해서 이 회사의 첫 프로젝트를 운영 측면에서 도와줬는데요. 그 회사가 뭐냐? 바로 콩코드의 제작사 파이어워크 스튜디오입니다. 자, 그럼 무엇이 우려되는지 대충 느껴지실 겁니다. 뭐랑 비슷하냐면요, 한국으로 치면 엔씨소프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엔씨소프트에서 무슨 게임을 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제작사의 이미지 때문에 게임 그 자체보다는 다른 것 때문에 우려가 생긴다는 거죠. 뭘 만들어도 리니지식 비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듯이 이번 마라톤 신작도 뭘 만들어도 데스티니나 콩코드처럼 될 것이라는 우려와 비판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데스티니 시리즈가 운영을 어떻게 말아먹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저보다 뭐 영상 보시는 탈민동보분들이나 그쪽 소식 전하는 분들이 더 잘 다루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깊게 다루지는 못하겠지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데스티니 투는 free to play 게임으로 시작했으나 과도한 과금 구조를 도입해서 플레이어들을 돈통으로 전락시켰고 약속했던 게임 개선이나 컨텐츠들조차도 기대에 못 미쳐서 신뢰가 박살났다 이겁니다. 콩코드는 뭐 말 안 해도 유명하니 다들 아시겠죠? 이런 분위기를 거의 확신으로 만들어준 것은 마라톤 시리즈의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영상 살짝 보셔도 소위 말하는 성중립적 캐릭터들이 전면에 나와버리니 게임은 출시하기 전부터 피씨나 디이아이라는 진한 향기가 느껴지는 겁니다. 여기에 해외 플레이어들은 발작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 소니가 성공적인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유치하기 위해 많은 뻘짓을 벌이고 있죠. 최근에도 헬다이버즈 투로 대표되는 사건이 터지면서 게임이 출시도 되지 않았지만 소니가 어떤 삽질을 할지에 대해서 큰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현 상황은 굉장히 아이러니한데요. 사실 이 마라톤은 새로운 아이피가 아닙니다. 무려 삼십 년 전 천구백구십사 년 번지에서 두 번째로 제작했던 게임이 바로 마라톤입니다.
번지소프트는 사실 굉장히 근본 넘치는 회사예요. 헤일로와 데스티니 이전에 이미 둠이 유행하던 구십 년대부터 에프피에스를 만들기 시작했던 회사예요. 당시 FPS 게임이 키보드로 조준을 해야 했던 시절에 마우스로 조준을 할 수 있도록 마우스 룩을 도입해서 쓰리디 에프피에스의 새로운 장을 열었던 제작사입니다. 그와 함께 당시 존 카맥의 말처럼 스토리보다는 게임성을 더 중요시하던 시절에 배경 설정과 스토리에 많은 공을 들였던 개발사이기도 합니다. 당시 기술적인 한계와 장르적 한계를 넘어서는 야심작이었지만 번지소프트는 이 때문에 망합니다. 마라톤은 당시 애플의 맥 전용 게임으로 출시됐었는데요. 설치 과정에서 사용자의 하드디스크를 삭제해버리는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대규모 환불 사태로 번져서 파산 위기에 몰렸고요. 바로 이때 손을 내민 것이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이후에 우리가 다 아는 명작 헤일로 시리즈가 엑스박스로 출시되는 빌드업이 됩니다. 삼십 년 전에 번지소프트를 파산으로 몰고 간 그 아이피가 삼십 년이 지나서 다시금 위기를 불러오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함께 나오고 있는 겁니다. 사실 말을 거창하게 했지만 우리 한국 게이머들에게 이 마라톤이라는 아이피는 생소한 편일 겁니다. 진짜 구십 년대 한국에 정식 출시도 안 된 맥을 쓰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셨을까요? 해외에서는 이 시리즈가 돌아온 것을 반기는 분위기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뭔데 겜덕아 할 수밖에 없죠. 원작 게임을 짧게 표현해보자면 이겁니다. 식민지 건설용 우주선인 마라톤호를 배경으로 에이아이와 외계 세력 사이에서 고립된 보안요원 주인공이 통신 터미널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고 미션을 수행하는 밀실형 SF 슈터였습니다. 지금 봐도 게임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길고 재밌는데요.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에이아이의 광기와 우주의 공허 속에서 깨어난 자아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게임에서 주인공을 도와주는 인공지능인 듀란달은 자기가 코드 뭉치라는 존재적 한계에 좌절하다 자아를 찾게 되는데요. 이에 듀란달은 외계 세력과의 전쟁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깨뜨리고 우주로 탈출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여기에 주인공을 이용하려 들어요. 이런 세계관은 이제 게임 내에 있는 통신 터미널을 통한 탐색으로 풀어가게 되는데요. 이 방대하고 복잡한 세계관은 이후 헤일로 시리즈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번 신작 마라톤은 그 이후 구십구 년 후의 이야기로 외계 행성 타우 세티 포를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인간의 육체를 버리고 사이버 합성체가 된 러너로 폐허가 된 식민지의 잔해를 탐색하며 생존과 약탈, 탈출을 반복한다는 설정입니다. 원작을 기억하는 팬들을 붙잡으려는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게임 여기저기에 스토리 연결과 오마주를 많이 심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원작에서 유명했던 레버 액션 샷건 웨이스터가 여기에도 등장하고요. 플레이 중에 발견할 수 있는 통신 단말 시스템 역시 현대적인 느낌으로 복원했습니다. 기존 게임에서 등장하던 외계 세력들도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포함시킬 예정이라고 개발진이 밝히기도 했어요. 고전 아이피의 단순한 부활이 아니라 현대적 감각으로 재탄생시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점에서는 한동안 마구잡이로 나왔던 최근 탈출 슈터 장르의 방향이 바뀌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수많은 경쟁작들이 사라지는 동안에 잘 만들지도 못한 버그투성이 타르코프는 왜 살아남았는가에 대해서 게임 개발사들이 내린 결론은 이거 같습니다. 치밀한 배경 스토리, 세계관인 거죠. 최근 출시한 델타포스가 왜 굳이 이십오 년이 더 된 프랜차이즈의 판권을 구입해가며 게임을 냈을까요? 아이피와 이름빨만 가지고도 먹고 들어가는 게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세계관을 게이머들에게 먹혀들게 하는 것보다는 쉽지 않을까 싶어요. 게임 그 자체보다는 외적인 요소로 많은 우려를 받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게임 내적으로는 어떨까요? 개발사의 신뢰 문제를 빼고 본다면 게임 자체는 괜찮다는 평이 많이 보입니다. 이번 신작 마라톤의 장르는 피브이피브이이 기반의 탈출 슈터입니다. 플레이어는 제한 시간 동안 에이아이봇과 다른 플레이어 스쿼드와 경쟁해서 아이템을 파밍하고 탈출 지점을 통해 살아나와야 합니다. 탈출에 성공하면 장비를 그대로 보관할 수 있지만 도중에 죽으면 모든 장비와 아이템을 떨굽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뺏기기도 하죠. 타르코프와 유사하지만 이를 기존 아이피와 섞어서 재해석을 했어요. 단순히 전투나 루팅에만 집중하지 않고 전반적인 플레이 경험을 아트와 기획의 조화로 확장시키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첫인상부터 눈에 확 들어오는 색감 보세요. 원작 게임에서처럼 과감한 색조합을 시도했는데요. 이게 저는 눈에 확 띄어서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무지갯빛 총공격이라는 반응도. 특히 맵 디자인, gunplay, 인터페이스 전반에서 헤일로와 데스티니의 느낌이 묻어난다는 평입니다. 헤일로 쓰리의 캠페인 미션 맵과 멀티플레이어 맵으로 유명했던 잔지발, midship 등을 디자인한 그 당시 개발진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칭찬하는 내용들은 전반적으로 보면 근본만을 자꾸 강조하려는 느낌인데요. 이어서 쭉 보시면 데스티니 시리즈로 잃은 신뢰를 복구해보려고 이런 방식으로 바이럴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배틀필드로 치면은 매번 배필 쓰리나 배필 포 근본 찾는다고 하는 것 마냥 말이죠. 맵에 대해서는 탐험 요소가 많아 대체적으로 호평이 많아 보였습니다. 마라톤의 맵에는 퍼즐과 스토리 해금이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맵의 구조가 단순히 복잡한 게 아니라 실내 교정과 병목 구간을 적절하게 배치했고 숨겨진 루트도 풍부해서 맵에 대한 뇌지컬 차이가 크게 다가올 것이라는 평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무엇보다 탐험의 꽃은 퍼즐 풀이를 통해 입장 가능한 보스방인데요. 특정 지역에 도달하거나 세력별 퀘스트를 완료해야 하는 입장 조건을 맞춰야 하고요. 그 이후에 퍼즐 풀이를 해야 되는데 팀원과 협동을 해서 통신 터미널을 작동시켜야 되는 장치도 있다고 합니다. 입장했다고 끝이 아니라 제한 시간이 지나면 봉쇄되는 함정도 있고요. 꽤 도전적으로 탐색과 탐험을 해야 하는 퍼즐 트랩 기반 피브이피브이이 설계입니다. 보스 보려면 운빨에 기대해야 하는 타르코프와는 많이 다르죠.
다음에는 좀 호불호 갈리는 이야기부터 하고 시작해야겠는데요. 마라톤은 히어로 슈터입니다. 게임 세션마다 열여덟 명의 플레이어가 삼 인 분대로 참가하게 됩니다. 솔로나 듀오로 진입할 수도 있지만 현재 테스트 단계에서는 squad 채우기 기능이 기본 설정되어 있어서 에이펙스 레전드 마냥 삼 인 큐가 사실상 강제였다고 하고요. 이 때문에 테스트 참가자들의 부정적인 피드백이 많았다고 해서 수정되지 않겠냐는 여론도 있는데요. 이 게임이 히어로 슈터이기 때문에 삼 인 큐가 아닐 경우 게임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때문에 squad 플레이가 강제될 것 같다고 하네요. 타르코프 like 게임에 무슨 스킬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젠 아주 새로운 건 아니긴 합니다. 델타포스에도 오퍼레이터마다 스킬이 있기도 하고요. 다만 문제는 삼 인 squad를 기본으로 설계해서 그런가 다른 SF 게임들처럼 shield 방탄으로 인해 티티케이가 긴 편이라 솔로 플레이어들은 사실상 피브이피를 이기는 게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기절해서 부활하면 풀피로 부활해서 더더욱 불리하죠. 이 문제에 대해서는 타르코프 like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봐야겠군요. 여하튼 이 게임에 등장하는 러너는 여섯 명이 나올 거라 하고요. 알파 테스트에서는 그중 네 명이 플레이 가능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보이드는 잠입형 러너로 투명화 스킬과 소리를 덜 내는 데 특화된 캐릭터였고요. 글리치는 고기동 고화력의 러너로 화력전과 push에 유리합니다. 로커스는 방패 shield 러너입니다. 방어 shield로 막으면서 밀고 들어가는 기술이 있어서 꽤 많이 애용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요, 이 러너들이 오버워치나 다른 히어로 슈터처럼 고정된 역할을 강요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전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들어간 무기, 장비, 특성 perk의 일종인 임플란트의 조합에 따라 달라져요. 같은 러너라도 유저마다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테스트 참여자들의 굉장한 호평을 한 부분인데요. 러너의 약점을 보완하거나 장점을 극대화하는 식으로 장비와 임플란트 세팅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즉, 히어로 슈터와 탈출 슈터 중간을 잡아보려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어요. 이 특성 perk인 임플란트는 파밍을 해서 장착하는 일종의 액세서리입니다. 이 임플란트 시스템이 build 설계의 핵심이 돼요. 각 러너는 코어에 두 개, 팔다리에 세 개, 총 다섯 개의 임플란트 슬롯이 있는데요. 알려진 것만 해도 shield 없을 때 이동속도 증가라거나 방패 밀기 스킬을 쓴 이후에 무기 준비 속도 및 이동속도 증가, 부활 속도 증가, 저항력 증가, 스킬 cool time 감소 등 디아블로나 알피지 게임에서 보이는 참의 느낌입니다. 이렇게 캐릭터 특성을 바꾸는 요소가 임플란트 말고도 가방에도 달려있는데요. 가방이 단순 저장 기능을 넘어서 전투 보조를 합니다. 보조 무기의 자동 재장전을 해준다거나 치료와 shield 충전 아이템의 회복 속도 증가 등 다양한 옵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공격, 탐색, 기동으로 특화된 선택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여기까지만 봐도 이런 특성 tech tree 자체에 거부감이 있으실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밸런스 문제가 테스트 단계에서도 불거지긴 했다고 합니다. 특정 임플란트 조합이 너무 좋다는 피드백이 상당히 나와서 출시 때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네요.
마라톤의 gunplay와 무기 디자인은 데스티니의 속도감과 헤일로의 타격감을 계승했다고들 평했습니다. 이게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는 데스티니를 해보신 분들은 느끼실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리플로 나타내 주셨으면 하고요. 마라톤에서 무기의 등급이 다릅니다. 일반, 희귀, 전설, 골드 모드가 있는데 어떤 모드를 장착하느냐에 따라 무기가 아예 형태가 달라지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 매그넘 엠씨 권총, 이것도 헤일로의 오마주일 건데요. 여기에 골드 모드를 장착하면 장거리 스코프와 확장 탄창이 장착된 저격 권총이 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헤일로의 스팽커나 데스티니의 exotic 무기에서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다만 큰 단점은 한 번 끼면 다른 모드로 갈아 끼울 수 없습니다. 교체하면 기본 모드가 파괴돼요. 이 점이 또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자유도와 실험을 심각하게 제한해서 무기 커스터마이징의 재미를 깎는다는 건데요. 타르코프로 치면 modding parts 한번 끼면 못 빼게 하는 느낌 같긴 한데요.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 많은 모드가 풀려버리면 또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소각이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했습니다. 문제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게임 거래 시스템이 없어서 또 굳이 이랬어야 했나 싶기도 해요. 파밍은 탈출 슈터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라톤도 마찬가지로 탈출에 성공해야만 파밍한 아이템을 창고에 보관할 수 있어요. 죽으면 가지고 들어간 아이템을 모두 떨굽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 테스트 플레이에선 이 배낭 용량이 너무 작아서 루팅을 많이 못했고요. 혼자서 스쿼드를 이기더라도 아이템을 다 버려두고 가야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교전의 짜릿함 이후에 쓴맛이 남아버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가치 아이템의 보상 설계가 약하다는 평이 더러 보입니다. 타르코프로 치면 레드키 카드나 레덱스 같은 고가치 아이템이 보이면 도파민이 터지는 구간이 있잖아요. 마라톤에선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보스방이나 잠긴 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거기서 아이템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양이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뭔가 결정적인 아이템이 딱 나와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그런 타이밍을 설계하는데 부족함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은 피브이피 리스크 대비 보상 설계나 파밍 구조, 레어템 보상 설계가 전체적으로 미흡하다는 겁니다. 앞선 문제의 원인 중에 하나는 플레이어 기반 경제 시스템이 없다는 점이에요. 타르코프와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타르코프에는 플리 마켓이 있어서 거기서 아이템을 사고 팔면서 경제 시스템을 플레이어들이 굴리고 있죠. 아이템의 희귀성과 가격은 수요 공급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이 구조가 루팅 그 자체를 일종의 자산 활동으로 만들어서 사망의 리스크와 생존의 쾌감을 최고조로 이끌어내는 핵심 요소거든요. 최근에 다른 모 게임을 해보니까 거기도 마켓 같은 게 없어서 게임이 뭐랄까 고착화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플레이어 간 거래는 정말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 마라톤에서는 모든 아이템을 엔피씨 상점인 블랙마켓에서 고정된 가격으로만 사고 팔게 돼요. 다른 플레이어한테 아이템을 줄 수도 없고 희귀 아이템이라 해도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폐쇄적인 구조는 looting의 의미와 도파민을 축소시키고 커뮤니티 중심 경제가 제공할 수 있는 깊은 몰입감을 스스로 차단시켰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왜 플레이어 간 거래를 없앴을까? 제 생각도 그렇지만 많은 테스터들이 입을 모은 점은 블랙 마켓이라는 상점 시스템에 공을 많이 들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타르코프랑 유사한데요. 마라톤에도 여섯 개의 주요 세력이 있습니다. 컨셉이라던가 각 세력별 퀘스트를 통해 우호도를 올리고 해금되는 아이템이 다르다는 점은 타르코프와 유사성이 있는데요. 차별화되는 점은 이 상점 레벨이 올라가면 스킬 트리가 해금이 된다는 점입니다. 알피지 요소가 들어가 있죠. 당연하겠지만 이 세력 시스템에 상당히 많은 양의 스토리와 설정 그리고 보이스라든가 뭐 업적 같은 수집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건 덤입니다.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 이 세력별 상점에 의존하게 만들기 위해 플레이어 간 거래를 막아둔 게 아닐까 싶어요. 타르코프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또 있다면 날씨입니다. 맵에는 실시간으로 환경이 변하는데요. 이게 그냥 날씨가 아니라 전투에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마라톤에는 스태미너와 비슷한 슈트 과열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비가 오는 동안에는 슈트의 냉각이 빨리 되거나 번개로 인해 외부 장비가 손상되어서 이동 속도가 제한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마라톤은 알려지기로 삼 개월 단위의 시즌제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 시즌마다 새로운 러너, 맵, 퀘스트, 이벤트, 외형 아이템이 추가될 거고요. 일부 스토리라인은 진행에 따라서 해금되는 방식으로 설계될 거라고 하네요. 이거는 데스티니에서도 비슷하다고 하는데 저는 몰랐네요. 그런데 삼 개월마다 진행이면 확실히 컨텐츠 속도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타르코프는 오에서 육 개월 단위인데 후반부에 많이 늘어지긴 하죠. 비엠에 관련해서는 대부분이 부정적이고 우려가 많습니다. 데스티니의 운영 실패를 앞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아마 데스티니에서 매운맛을 본 분들이 리플을 남겨주실 걸로 봅니다. 오피셜하게 번지소프트에서는 외형 스킨 위주의 유료화를 하겠다고 언급을 한 모양인데요. 수익 압박이 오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요. 두고 볼 일입니다. 이번 마라톤은 타르코프 like는 아니라는 게 대체적인 반응입니다. 번지소프트는 이 장르를 단순한 전투와 파밍 게임이 아닌 탐험과 스토리, gunplay와 세계관 해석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게임으로 만들고자 했어요. 원작 마라톤의 감성과 시스템을 현대적 메커니즘으로 오마주하고 헤일로와 데스티니 팬들에게는 친숙한 손맛과 기획을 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신뢰를 잃은 번지가 내놓은 답이 기존 데스티니와 같은 좀 더 캐주얼 성향 플레이어들에게 먹혀들기 힘든 하드코어 스타일의 탈출 슈터라는 점에서 정말로 기존 팬들을 버린 거냐라는 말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억까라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엔씨소프트라고 해서 리니지 like만 만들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근데 다른 장르 건드리면 물들인다고 까이는 건 감수해야겠지요. 거기다 소니가 뒷배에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이 사십 달러 정도의 유료 패키지 게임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점도 큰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free to play 탈출 슈터만 해도 넘어야 할 중국의 산이 두 개나 있습니다. 아레나 브레이크아웃과 델타포스죠.
게임 외적인 것만 문제가 아니라 게임 내적으로도 우려가 있었습니다. Closed test 단계에서 드러난 스쿼드 강제화라던가 유료 비엠 우려, 경제적 자유도 부족, 고가치 파밍, 도파민 미흡 등은 향후 밸런스와 몰입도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이 게임이 탈출 슈터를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것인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아이피를 다른 게임 시스템과 적당히 짬뽕하고 잘 나간다는 장르를 적당히 만들어낸 정체성 혼란인지를 판단하는 건 정식 출시 이후 우리들의 플레이에 달려 있습니다. 최근 FPS 게임이라는 장르는 탈출 슈터에 매몰된다는 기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타르코프의 제작사 비에스지의 사장인 니키타는 얼마 전 방송에서 십 년 동안 타르코프를 개발하는 동안 자신들이 마이너 장르가 아닌 주류 장르가 됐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번지소프트 같은 triple A급 개발사들이 뛰어드는 것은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만큼 시장이 커졌다는 뜻이죠. 그러나 이쪽 바닥이 개발력과 자본력만으로 성공할 수 있는 곳인지에 대해서는 물음표입니다. 그 십 년 사이에 사라져간 게임들이 벌써 한 트럭 정도 나올 겁니다. 과연 번지에서는 어떤 해답을 내놓을지 많은 사람들이 마라톤의 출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